곽규택 진짜 예의가 없습니다. 칠십일 년생 곽규택, 육십사 년생인 서영교 의원에게 반말을 합니다.
아, 예, 예.
근데 이런 것도 최혁진 의원이 못 참아요.
예.
보디가드로 또 나섭니다. 맹활약상 영상으로 저희가 잠깐 준비를 했는데요.
서영교가 에이아이를 가지고 이야기했다고요? 그 대선 개입 의혹, 그리고 직권남용 의혹, 선거법 중립의 의무 의혹, 이것을 왜 국민의힘은 숨기려고 하는 거죠? 오월 일일 세 시에 파기환송하는 그 시간을 어떻게 알고 한덕수 네 시에 사직했는지, 전날 윤석열이 전화한 나경원 등 모두 다 의혹 아닙니까?
곽규택 의원님,
야, 진짜 나도 열받더라고.
곽규택 의원님, 곽규택 의원님.
국민들이 지금 추석을 앞두고 복장 터지는 이 상황을 지켜봐야 되는 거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나경원 의원 오늘도 와서 궤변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법사위원이 돼서는 안 될 사람을 왜 용납합니까? 내보내야 합니다. 이 자리에 앉아 있으니까 이런 일이 반복되고 있지 않습니까? 서영교 의원이 가짜뉴스를 퍼뜨린다고요? 가짜뉴스는 본인들이 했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또 제보가 왔습니다. 또 다른 제보입니다. 김충식의 최측근이 육성 녹음 파일을 보내왔습니다. 김충식은 뭐라 그랬냐? 조희대를 잘 안다. 밥 먹었다. 밥 먹었다. 무슨 얘기를 했냐? 그냥 밥만 먹었다.
이거는 정말 가짜 뉴스 공화국입니다. 가짜 뉴스로 대법원장 흔드는 것, 어? 가짜 뉴스로 사법부 흔드는 것.
조희대 대법원장의 행태에 대해서 대단히 큰 분노를 느낍니다.
자, 최혁진 의원님 발언은 듣고 가는 게
마지막으로 들으세요.
<laughs> 다 나가.
예의입니다.
감추고 싶은 게 많은 모양이에요. 다들 도망가시는 거 보니까.
싹 나가더라고.
방송으로라도 꼭 들으세요. 저한테 이런 얘기들 하세요.
아.
힘들겠다. 법사에 가서 하루 종일 국민의힘에서 애플 뜯어먹는 소리 듣고 앉아있으려면 얼마나 우라통이 터지겠냐. 괜찮습니다. 서민들이 더 힘든다는 거 알기 때문에 저는 괜찮습니다.
아, 아, 두 분의 맹활약.
아.
아, 전시에는 전사가 필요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내가 하고 있었는데 더 센 초선이 와서 힘을 보태줘갖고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진짜 대단해요. 네. 아, 그렇습니다.
아, 시원합니다. 그나마.
최혁진 화이팅!
칠십일 년생 곽규택이가 한참 선배님인 의원님에게 반말을 하는 거는 그건 나도 너무 화가 났어요.
아, 무례하죠. 예.
서영교 의원님한테 반말을 찍찍하길래 제가 야 하고 입 다물라 그랬는데
응. 응. 응.
네.
입 다물라 하고 난 다음에 제가 이제 웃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왜 화를 내면서 웃냐 그래서 딱 일어나서 입 다물어 하고 제가 쳐다봤거든요.
네.
못 쳐다보고 고개를 이렇게 숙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웃긴 거예요.
쫄았네, 쫄았어.
그렇게 호기를 부렸으면은 저는 딱 일어나서 맞대응을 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고개를 빡 숙이길래
쫄았네. 음, 음, 음,
네.
너무 웃음이 나서
음, 음.
아, 웃었어요.
웃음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네.
아.
아, 그 혹시 그 나경원 의원 같은 경우는 워낙 이제 의원님한테 많이 이렇게 좀 역공을 당해서 속상할 것 같은데 혹시 뭐 얘기 들은 건 없습니까 따로?
예. 네네. 아니 제가 엘리베이터에서 만났어요. 어, 엘리베이터에서 딱 둘이 만났거든요. 보좌진들은 물론 뒤에 한 명씩 있었지만
예.
아, 아, 네.
그 이제 내리 내려서 법사위 회의장으로 걸어가는데 그래도 오선 의원이니까 제가 반걸음 뒤에서 걸어줬습니다.
네. 네. 아, 네.
딱 예우를. 근데 걸어가다 갑자기 멈추시더니 한숨을 아, 쉬더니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네네. 어. 네.
어, 왜 그러지? 그랬더니 최 의원. 그래서 예.
어.
그랬더니 그 말할 때 데시벨을 좀 낮춰주면 안 될까요? 그러더라고요. 예? 데시벨이요? 그래서 목소리를 좀 낮춰달라고요.
데시벨을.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원래 타고 태어나길 목소리가 큰데 어떡할까요?
어.
그랬어요.
아, 네네.
그랬더니 고개를 다시 돌리더니 아휴 하고 걸어가시더라고요. 그게 답니다. 예, 네, 그게 답니다.
아, 너무 너무 기분 이게 추석 선물이다. <laughs> 추석 선물이야.
정말 뭐 기본이 안 돼 있더라고요, 국민의힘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서영교 의원님이든 김용민 간사님, 예, 심지어 추미애 위원장님 얘기할 때도 여섯 일곱 명이 모기만한 목소리로 막 옹알옹알 대는데 들을 수가 없어요.
네.
짜증이 나가지고.
아, 네.
예, 참고 있는데 갑자기 박지원 의원님이 저렇게 저 보시듯이 물끄러미 저를 보고 계신 거예요.
네.
순간 저는 그거를 눈빛으로 읽었습니다. 한 방 박아라. 저런 얘기로. 아, 이거는 우리의 큰형님이 지금 나한테 신호를
아.
어.
보내셨구나.
아, 예의 발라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저는
네.
예의가 발라요.
윗분들이 시키면 어, 저 예의 바른 사람이에요.
아, 예의 발라. 네, 예의 발라요.
예예예.
그래서 이제 시키는 대로 딱 눈빛으로 읽고 와 한 거죠.
어. 아.
예. 어,
아.
아.
그랬더니 박지원 의원님이 저한테 이러셨어요.
아.
어, 그래서 저는 아, 이게 지금 내가 잘하고 있는 거구나.
아, 예의 발라.
아 예예예.
계속 이래야 되겠구나.
아,
아.
이제.
훌륭합니다. 문제가 많아도 너무 많습니다.
심각합니다 이거.
예, 윤석열 일 차 구속 당시 교도관 일곱 명이 스물네 시간 수발을 들었다는 얘기 어제 저희가 전달을 해드렸는데 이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닙니다.
예. 음.
이 교도소가 진짜 윤석열의 휴양지였던 것 같아요. 휴양지. 그러니까 지금 교도소장 바뀌고 힘들어하는 거야.
아 그렇죠.
그때는 완전 자기 세상이었어. 심지어 거기 기미상궁까지 있었다.
뭐 독극물 들어 있었을까 봐.
라는 이야기가 새로 나왔습니다.
매 끼니마다요. 서울구치소로부터 윤석열에게 배급될 음식물 있지 않습니까?
아휴.
이거를 포장 상태로 일단 받은 다음에 역,
예.
구치소로부터 어.
그렇죠. 독극물 검사를 실시했다라고 합니다.
이거 뭐 하는 짓이야.
웃기고 있네 진짜.
이렇게 먼저 먹어보고 <laughs> 이제 주는 그런 거였고요.
뭐 하는 거야?
아휴.
그리고 더 황당한 것은 윤석열의 독거실이 있는데 거기 복도 쪽 창문이 당연히 있겠죠?
네.
거기 가림막을 설치해달라고 경호처가 요청을 했고 이걸 또 구치소에서 오케이를 했습니다.
아휴.
그리고 원래는 독거실의 양옆에 방을 비워둔 것으로 우리가 알고 있었잖아요.
그랬죠.
예 맞아요.
근데 거기에다가 하나를 더 비웠더라고요. 그래서 총 세 개의 수용실을 모두 비웠는데 나머지 한 개 수용실에는 그럼 뭘 했느냐?
아.
전담팀 있지 않습니까? 그 전담팀이 스물네 시간, 이십사 시간 교대로 상주하면서 아예 저기에서 근무를 했다라고 합니다.
네. 진짜 그리고
이게 조, 조선시대 왕이죠, 왕.
이게 뭐냐 진
여기가 이제 과밀화 때문에 아주 골치 아픈 곳이거든요.
예.
저기 써있네.
그렇죠.
백오십이 퍼센트라고.
네.
그리고 다른 수감자들하고는 아예 그냥 차단하는 가벽까지 설치를 했다는 거예요.
아.
왜냐면 저런 범죄자랑 나는 같이 있을 수 없다라고 생각을 했나 봐.
진짜 휴양지 맞네.
휴양지.
거기에다가 출정 또는 면담을 위해 수용실 밖으로 나갈 때, 저 아까 보시면은
예.
아.
전용구가 있었어요. 저 옆으로, 오른쪽으로.
아 오른쪽에 있네.
예. 전용구를 통해서 또 나갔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기에서 자유롭게 씨씨티비도 없이 막 돌아다니고 그랬다는 거야. 빤스만 입고. <laughs> 빤스만 입고는 뭐 제 뇌피셜입니다. 네, 그건 내, 제 뇌피셜인데.
그건 제가
술도 먹
예.
봤어요.
아, 그건 이제 이 차 때니까.
아. 아 아 아
네,
예,
아 예.
우리가 에,
그거는 이 차 때.
네.
체포하러 갔을 때 봤어요.
네.
동영상. 깜짝 놀랐어요.
어.
어.
문을 딱 열었는데 진짜 짧게 입고 짧게 입고 그리고 <laughs> 엽기적으로 성경책을 보고 있는 거예요.
어.
성경책이 조그만 성경책이 아니라 전 그런 성경책은 처음 봤어요. 이따만한 성경책을 탁 보고 있으면서 특검이 문을 딱 여니까 착 쳐다보는데 너무 놀란 거죠. 영상보다 깜짝 놀랐어요.
아. 오.
네, 알겠습니다. 네, 그 빤스 얘기는. 네.
봤어요.
아 예예.
예, 예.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이제 교도소장 바뀌었잖아요.
음.
그러니까 너무 힘든 거야.
힘들지. 천국에 있다가.
그러니까 계속 나가겠다고 얘기를 하고 결국은 보석 신청을 했는데 다행히 오늘 결과가 나왔죠.
했죠.
네, 보석 신청 기각됐습니다.
아.
구속 상태 유지를 했는데요.
네.
사실 보석 신청 이유가요, 실질적인 방어권을 좀 보장을 해달라, 그리고 건강이 안 좋다, 이런 이유로 재판부에 보석을 청구했는데 기각했습니다.
당연한 거니까. 예.
네. 지귀연 이야기부터 좀 해볼까 하는데 지귀연이는 법을 어겨가면서 윤석열이를 풀어줬습니다.
네네.
이거는 제가 볼 땐 심각한 이건 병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역사에 길이 남을 만큼 매우 중요한 내란 재판을 하고 있는데 지연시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룸살롱 접대 의혹이 있습니다. 그리고 증거인멸 의혹이 있습니다.
네.
휴대전화를 얼마나 많이 교체를 했습니까? 그런데 대법원에서는 지귀연이의 징계 수위를 공수처의 수사 결과를 보고 결정을 하겠다는 거야.
예.
그러면 공수처가 수사를 잘하게 도와줘야 될 거 아닙니까?
도와줘야죠.
그런데 공수처가 지귀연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를 했더니 그 사법부가 기각을 했다며.
네.
이게 뭐야?
그러니까 구체적인 사유는 알려지지 않았는데요. 공수처가 일단 지귀연 부장판사의 유흥접, 유흥업소 룸사롱 접대 의혹과 관련해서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를 했는데
예.
네.
기각을 한 것으로 확인이 됐고요. 이게 청탁금지법은 공수처 수사 대상이 아니거든요.
와. 네.
그래서 뇌물 혐의에 대해서 이제 수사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강제 수사가 필수적입니다.
네. 네.
아 예.
그래서 이제 압수수색 영장을 신청을 했는데 기각을 했고, 어, 공수처가 조만간 또 압수수색 영장을 법원에 다시 청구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네. 아니 그래서 지금 언론에 나오더라고. 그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했을 때 기각되는 확률이 봤더니 일 퍼센트야.
네.
아, 기각 확률이 일 퍼센트라고.
아니, 기각률이 일 퍼센트야. 그거 소개 좀 해주십시오.
실, 실제로 지난해 시월에요. 국정감사할 때 민주당 박균택 의원이 대법원으로부터 이제 관련 자료를 제출을 받았거든요.
예.
압수수색 영장 발부 현황입니다. 최근 오 년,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사이에 검찰이 청구한 압수수색 영장 발부율이 구십일 퍼센트. 근데 법원이 청구된 압수수색 영장에서 일부 내용만 인정해서 발부한 것까지 만약에 더 합치게 되면은 발부율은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당연히 합쳐야죠, 네. 와, 물론 이거 또 잘못된 거죠. 그런데 왜 하필이면 지귀연이 것만 이렇게 딱 기각을 시키냐고. 심지어 대법원에서 공수처 수사 결과 보고 징계를 하겠다고 해놓고 이 자식들은 이렇게 한다?
그러니까 아 이게 뭐냐고.
이거 목소리 좀 내주세요.
아, 아 이거 진짜 농락이에요, 농락.
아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지금 법원이나 검찰이 하는 이런 행태에 대해서 복잡하게 들여다볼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도대체 검찰이 왜 저렇게 하냐, 법원이 왜 저따위 짓을 하느냐, 딴 거 보지 마시고 지나간 홍콩 느와르 영화 이런 거 한 세 편 보잖아요.
네. 네.
그냥 똑같습니다. 조폭 조직하고 행태가 똑같아요.
음.
뭔 일이 딱 생기면 야 형들이 다 뒤봐줄 테니까 네가 달려라. 윤석열이 적당히 봐줘라.
아.
딱 그럼 지귀연이 달리잖아요.
네.
그럼 실제로 이제 막 수사 들어오면 막아주고 뭐 감사 조치도 적당히 퉁쳐주고 증거도 다 인멸시켜주고 검찰도 마찬가지인데요.
네.
뭐 사건 하나 딱 터지면 김용남 전 의원님이 아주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아, 현직에 계실 때 그런 행동은 안 하셨겠지만 뭔 사건 딱 터지면은 저 밑에 애들한테 야 네가 다 했다 그래.
네. 네. 네.
가족 먹는 거 다 책임져 줄게.
음.
가벼운 형사처벌 받는 거 정도에는 눈도 깜짝 안 합니다.
아.
예.
가벼운 형사처벌 받고 딱 들어오면은 경징계로 딱 보호해줍니다. 아주 가벼운 징계로. 그다음에 승진시켜줘요. 정말 문제가 돼가지고 옷 벗고 나가게 되게 되면 대형 로펌에 얘기해가지고 돈 많이 받으면서 노후 생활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음. 아휴.
완전히 깡패 조직하고 돌아가는 패턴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세밀하게 뭐 법리적으로 이해할 필요가 없이 그냥 깡패 새끼들이다라고 생각하면 쟤들의 행태가 다 보입니다.
네. 네. 어, 네.
지귀연이는 깡패 놈들의 에, 행동대장 노릇을 지금 하면서 나는 조직의 영웅이 되고 있다 이러고 이제 앉아 있는 거예요.
네. 네. 예.
예, 예.
아, 무소속으로 조금 더 계셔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잘했죠?
네, 잘했습니다. <laughs> 실제로 지귀연을 처음 제보한 사람이 이야기하잖아요. 한참 전에 얘기를 들었는데 지귀연에게 스무 번 넘게
예.
맞습니다.
접대했다.
예.
네.
스무 번 넘게 접대했고, 그리고 내가 돈은 내가 다 냈다. 한 번도 그 지귀연이 낸 적은 없다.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리고 그곳이 어딘데? 라고 했더니 그레이스 그리고 샤르망이라고 했고, 그곳은 예약제여야 되고 회원이어야 간다는 거 아닙니까?
네. 아, 회, 회원은 빼세요.
예.
예약제로 수정했습니다.
예약제. 아, 그래서 이 사람이 예약을 해줬고, 그래서 가서 그 사진을 찍고 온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뜬금없이 이런 일을 할 리가 없습니다.
당연하죠.
이거는 일반 상식적으로 가서 그것을 확인하는데, 그런데 직위원에 대해서 하나도 조사가 안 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공수처에 넘기겠어요.
음.
이렇게 얘기했는데 제가 오늘 이 얘기하겠습니다.
어.
재판 받을 때 가서 이야기합니다. 판사가 통신 내역 사실조회 요구 들어왔어요. 통신 내역 내세요. 계좌 그동안 돈 쓴 거 내세요. 그리고 어디 어디 갔었는지 그 일정 내세요. 이렇게 하면서 재판하는 거예요.
예.
재판할 때 그게 기본이에요.
네.
그런데 그 법원이 직위원을 조사하면서 그 기본을 조사하지 않은 거죠.
네.
그걸 조사하지 않고 공수처에게 통치게 된 거죠.
네.
그런 것은 법원이 직위원을 조사할 생각이 전혀 없다는 것이고, 이 직위원을 조사해서 들어가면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건 또 그다음에 이야기하겠지만 누구랑 연결되느냐, 법원에 있는 다른 사람들과 다 연결됩니다.
음.
그리고 법원에 있는 다른 사람들 떠나서 또 이 직위원을 봐주고 있는 조희대하고 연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조희대. 자.
예, 이렇게 다 연결될 수밖에 없는 거다 이 말씀 드리면서,
예.
네.
그리고서는 자기네는 법원이 영장을 기각했다, 이렇게 다 숨길 줄 알았지만 대한민국에 서영교와 최혁진이 있어요.
그, 야, 계시더라고, 진짜.
조희대 잡고 가잖아요, 우리.
예, 하시더라고.
예.
직위원 잡고 가잖아요.
하시더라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 나오잖아요.
맞습니다. 나오더라고.
예,
예.
어.
다 나오고 저희가 다시 직위원회 운행일지 아니면 일정 다 받아내겠습니다.
그렇지. 자, 그거 정리하겠습니다.
아아 운행일지, 운행일지.
조희대 것도. 예.
잠깐만요.
예예.